네, 안녕하세요. 과탐은 당연히 홍쌤, 가인에서 과학탐구 영역 수업을 담당을 하고 있는 과학 강사 홍석원입니다. 어, 네, 저는 현재 가인에서 중등 대상 내신 수업과 선행 수업, 그리고 고일 통합과학 내신 수업과 고이 화학원 내신 수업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그래서 중등부터 고이까지 입시를 앞둔 전 학년의 아이들과 함께 호흡을 맞추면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가면 갈수록, 정말 가면 갈수록 이 과학에 대한 선행 여부가 아이들의 성적은 물론이고 그 내신을 향한 자신감에 매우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중이 때부터 담당을 해서 지금 고일까지 같이 내신을 담, 그 같이 공부를 해온 학생들이 있는데, 그 아이들이 이제, 이제 저희 가인 커리큘럼을 따라서 뭐 중이 특강을 시작으로 뭐 중삼 과학, 뭐 고등부라 브릿지, 물원 화원, 유전, 유전 특강 이런 것들을 좀 빠지지 않고 들었는데, 그렇게 열심히 공부한 학생들의 그 공통점이 뭐냐면 중등과학 때 A는 당연하고 거의 대부분 만점을 받고요. 그 만점 받은 애들이 그대로 고등학교 가서 일 등급을 완전히 고착화시켜요. 근데 그래서 조금 늦게 시작한 아이들이 그 일 등급 틈을 비집고 들어가는 게 힘든 게 아니라 아예 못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뿐만 아니라 아이들이 점점 뭘 많이 느끼냐면 이 과학에 대한 그 선행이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구나를 저보다 아이들이 조금 더 깨닫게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알찬 수업을 준비했는데 어, 중이 과학 특강 수업과 그리고 화학원 심화 수업입니다. 일단 중이 과학 특강 같은 경우는 어 이제 과학을 처음 시작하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 그 시중 교재로 막 밑줄 치면서 그렇게 수업을 하는 게 아니라 빈칸을 뻥뻥 뚫어서 아이들이 직접 써보고 그려보면서 개념을 자기 것으로 만들고 다양한 유형의 문제풀이는 물론이고, 그리고 이제 수요일 금요일 아침에 오면 아이들이 먼저 테스트를 봐요. 암기 테스트는 당연한데 여기 장점이 뭐냐면 그 기출 문제들을 좀 미리 풀어봐요. 아, 우리 서울중학교에서는 올해 기출이 이렇게 나왔었구나, 이런 것들을 좀 미리 풀어봄으로써 좀 자기 학교에 맞는 이제 중이 과학을 선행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수업이고, 그리고 화학원 심화 수업 같은 경우는 좀 어렵거든요. 근데 이 화학 같은 경우가 너무 어렵잖아요. 그래서 일 회독으로는 저희가 보통 아이들의 개념이 다져지지 않아서 그 분산되어 있는 개념들을 좀 재정립하고 자기의 것으로 만들면서 다양한 유형의 문제풀이를 할 수 있는 수업입니다. 그리고 진짜 중요한 게 이제 매주 수목금 한 시부터 오후 시간을 활용을 해서 일 대일 피드백을 할 거예요. 제가 아이들한테 문제 풀 때 그냥 풀지 말고 약간 좀 헷갈리는 부분도 다 형광펜을 치라고 하거든요. 그럼 아이들이 그걸 가지고 와서 진짜 중요한 좀 오개념을 꼬집어 줄 수 있는 그런 클리닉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올 겨울방학 매우 중요한 거 아시죠? <laughs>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